안녕하세요. 주간 북아현뉴타운 재개발편 십이월 셋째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. 어, 십이월 셋째 주 북아현 이, 삼 구역을 좀 정리를 해드리면, 아무래도 이제 십이월 십육일 날 그 부동산 대책이 또 나왔고, 그게 이제 그게 영향이 없다고 이제 말씀드리기는 어렵겠네요. 아무래도 어, 매수 문의도 좀 많이 줄어든 상태고, 거래량 면에서는, 어, 거래량 면에서도 이제 이, 삼 구역 공개 좀 전주에 비해서는 좀 많이 줄어든 상태라고 좀 말씀드리 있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측면에서는 사실 북아현 이 구역은 현재 잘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. 어, 전주에 뭐 칠억 이상 나온 매물도 있었는데 그게 이제, 어, 매매가 됐는지 안 됐는지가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있는 상태고, 삼 구역은 이제 몇 가지 이제 매매가 된 거 확인이 되었지만, 어, 크게, 어, 가격이 지금 뭐 크게 하, 하락하거나 그런 상태는 아닌 거로 지금 좀 파악이 되고 있는데, 어, 십이월, 지금 녹화하고 있는 십이월 이십사일 현재 시점에 보면 북아현 삼 구역은 아무래도, 어, 십이, 십육 대책으로 인해서 조금씩 이제 가격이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, 어, 이런 외부적인 규제가 있으면 언제든지 좀 약간씩 이제 가격이 이제 흔들리는 양상을 보여왔는데, 어, 북아현 이 구역, 삼 구역은 올해를 지나서 특히 내년도에는 둘 다 이제 사업시행과 변경을 받을 확률이 커지고, 그러면은 그 이제 관리처분도 임박해 오기 때문에 이런 외부적인 그, 어, 규제가 북아현 이, 이, 삼 구역의 가격에 어느 정도 큰 영향을 미치지 않, 않지 않을까, 저는 이렇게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해보고 있습니다. 그럼 화면을 보면서 자세한 내용을, 어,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북아현 이 구역의, 어, 십이월 셋째 주 시간 보시면 지금 화면에서 보시겠지만 이렇게, 어, 제가 확인, 확인한 바로는, 어, 이 구역에 그 거래 매물이 없, 없습니다. 물론 이제 저 말고도 이제 다른 뭐 꼭 공개되지 않고도 팔린 매물이 있을지 모르나, 하여튼 현재적으로 보면, 현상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어, 십이월 셋째 주에는 북아현 이 구역에는 거래된 매물이 없다. 그래서 정확하게 가격이 얼마에 거래됐는지도 지금 확인이 안 된 상태입니다. 전주와 비, 전주를 기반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가격은 큰 변동성이 없다. 이렇게 좀, 음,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그럼 북아현 삼 구역을 보겠습니다. 북아현 삼 구역은 지난 전주에 비해서, 어, 거래량은 좀 줄어들었지만 보시면 알겠지만 프리미엄이랑 그 다음에 초기 자금 면에서는 지난주와는 이제 큰 변동성이 없다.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.
근데 지금 녹화를 하고 있는 십이월 십사일 기준으로 좀, 십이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좀 말씀드리면, 어, 요 가격에서 조금씩 북아현 삼 구역은 좀 빠지고 있다, 이렇게 좀, 어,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그게 아까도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언제까지 어느 정도 빠질지는 예측이 좀 힘드나 내년도에 북아현 이 구역, 삼 구역의 사업 진행이, 어, 아무래도 좀, 어, 좋은 방향으로 잡힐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, 어, 이 북아현 이 구역 삼, 지금의 현재의 가격에서 큰 폭락이나 이런 건 없을 거라고 저는, 저는 조심스럽게 예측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주간 북아현뉴타운 재개발편 십이월 셋째 주 시간을 좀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뭐, 나머지 이제 올해 마-, 마무리 잘 하시고, 어, 저는 또 내년 이천이십 년도, 어, 의 새로운 소식 갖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